안녕하세요. 청소년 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37절에서 54절까지 말씀입니다. 37절에서 49절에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바리새파 사람 하나가 자기 집에서 잡수시기를 청하니 예수께서 들어가서 앉으셨다. 그런데 그 바리새파 사람은 예수가 잡수시기 전에 먼저 손을 씻지 않으신 것을 보고 이상히 여겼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에게 말씀하셨다. 지금 너희 바리새파 사람들은 잔과 접시의 것은 깨끗하게 하지만 너희 속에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다. 어리석은 사람들아, 겉을 만드신 분이 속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그 속에 있는 것으로 자선을 베풀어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에게 깨끗해질 것이다. 너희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화가 있다. 너희는 박하와 운향과 온갖 채소의 십일조는 바치면서 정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소홀히 한다. 그런 것들도 반드시 행해야 하지만 이런 것들도 소홀히 하지 않았어야 했다. 너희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화가 있다. 너희는 회당에서 높은 자리에 앉기를 좋아하고 장터에서 인사받기를 좋아한다. 너희에게 화가 있다. 너희는 드러나지 않게 만든 무덤과 같아서 사람들이 그 위를 밟고 다니면서도 그것이 무덤인지를 알지 못한다. 율법교사 가운데 어떤 사람이 예수께 말하였다. 선생님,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면 우리까지도 모욕하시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그렇다. 너희 율법교사들에게도 화가 있다. 너희는 지기 어려운 짐을 다른 사람들에게 지우면서 너희 자신은 손가락 하나도 그 짐에 대려고 하지 않는다. 너희에게 화가 있다. 너희는 너희 조상들이 죽인 예언자들의 무덤을 세운다. 그렇게 함으로써 너희는 너희 조상들이 저지른 소행을 증언하며 찬동하는 것이다. 너희 조상들은 예언자들을 죽였는데 너희는 그들의 무덤을 세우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지혜도 말하기를 내가 예언자들과 사도들을 그들에게 보내겠는데 그들은 그 가운데서 더러는 죽이고 더러는 박해할 것이다 하였다. 여러분 혹시 집에서 부모님이 갑자기 방을 좀 치워라고 하시면 어떻게 하나요? 보통은 눈에 보이는 곳만 대충 정리합니다. 바닥에 있던 옷은 옷장에 쑤셔넣고 책상에 너부러진 것은 서랍에 넣고 침대 부분만 딱 펴놓으면 얼핏 봤을 때 깨끗해 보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서랍을 보면 엉망진창입니다.
예수님 당시도 이런 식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엄청 경건한 척하지만 속은 썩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바로 이 문제를 지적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이 무엇인지 알려주십니다. 예수님이 한 바리새인의 집에 초대받아 식사로 가셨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식사 전에 손을 씻지 않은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사실 이 손 씻기는 위생을 위한 것이 아니라 종교적 의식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이것을 철저히 지켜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의 외적인 경건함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바리새인들은 잔과 접시의 겉은 깨끗이 하지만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바리새인들은 종교적 규칙을 엄격하게 지키면서도 정작 마음속은 탐욕과 죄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신앙이 마치 겉만 깨끗한 잔과 같다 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 겉모습보다 마음의 상태를 더 중요하게 보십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이 십일조를 철저히 지키지만 정의와 하나님 사랑은 무시한다 말씀하십니다. 하이스진저 너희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는 드리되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이 말은 쉽게 말해 교회에서 헌금을 잘 내지만 정작 친구를 괴롭히거나 부모님께 반응하는 것과 같습니다. 신앙은 단순히 형식적인 것이 아니라 삶 전체가 하나님을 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리새인들은 사람들 앞에서 인정받으려 합니다. 43절에서 예수님은 그들이 회당에서 높은 자리를 앉기를 좋아하고 사람들에게 인사받기를 즐긴다 하셨습니다. 신앙이 하나님을 향한 것이 아니라 결국 자기 자랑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너희는 보이지 않는 무덤 같아서 그 위를 밟는 사람들이 알지 못하느니라. 이 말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무덤을 밟으면 부정하게 된다 믿었는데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이 다른 사람들을 영적으로 부정하게 만드는 존재라 하신 것입니다. 겉은 깨끗하지만 속은 부패한 무덤과 같다는 것입니다. 이때 율법학자 중 한 사람이 예수님께 말합니다. 선생님, 이렇게 말씀하시면 우리까지 모욕하시는 것입니다. 자신들도 비판받고 있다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에게 경고하십니다. 그들은 사람들에게 율법을 가르치지만 정작 자신들은 지킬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과거 선지자를 죽였던 조상들과 다를 바가 없다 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지혜가 이르시되 내가 선지자들과 사도들을 그들에게 보내리니 그 중에 더러는 죽이며 또 박해하리라. 하나님은 계속해서 선지자들을 보내셨지만 종교 지도자들은 그들을 핍박하고 죽였습니다. 결국 그들의 문제는 겉모습은 경건해 보이지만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은 우리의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을 보시는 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교회에서 얼마나 신앙이 좋은 척 하느냐가 아니라 우리 진짜 마음 상태를 보십니다. 기도를 많이 하거나 성경을 많이 읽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 하나님과 진짜 관계를 맺고 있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께 인정받는 신앙을 가지기 원합니다. 바리새인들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이 영적으로 부패했다 말씀하십니다. 신앙은 사람들에게 보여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진짜 모습으로 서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자라나는 신앙이 되길 소망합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가 신앙을 겉모습만 번지르하게 꾸미지 않게 해주옵소서. 바리새인들처럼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 신앙을 갖게 해주세요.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저희가 탐욕과 위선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마음을 갖게 해주세요. 신앙이 단순한 의무가 아니라 주님과의 깊은 관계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